안녕하세요, 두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월 첫 번째 주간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첫 번째로 두배 이벤트 소식입니다. 스페셜 패키지가 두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스페셜 패키지 판매 금액은 이랬는데요. 이번 주는 두 배가 적용되어 이렇게 변경되었습니다. 스페셜 패키지 판매를 하실 때 배, 트럭, 비행기 이렇게 세 가지 판매 방법이 있는데요. 비행기 미션을 제외한 배와 트럭 미션으로만 판매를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비행기의 경우 난이도가 높고 한번 실수로 죽게 되면 모든 스페셜 패키지가 증발하기 때문에 비행기 미션이 뜨셨을 경우 새 세션 찾기로 미션을 강제로 종료하신 뒤 다시 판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비즈니스 배틀이 두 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개 세션이든 초대 세션이든 세 명 이상의 플레이어가 있으면 자동으로 실행되는 작업인데요. 미니맵에 표시된 포인트로 이동하신 뒤 물건을 가지고 오면 되는 작업입니다. 나이트클럽을 보유하신 분들은 나이트클럽으로 가지고 오면 되고요. 없으신 분들은 미니맵에 따로 표시된 곳으로 배달하시면 되니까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락스타 생성작업 레이스 탭에 있는 지상 레이스라고 적힌 모든 작업이 세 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한 레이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길 따라 운전만 하시면 됩니다. 레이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할인 소식입니다. 개인부동산 할인 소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피스가 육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리노베이션은 제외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오피스는 메이즈은행 웨스트 오피스입니다. 아직 없으신 분들은 이번에 구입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피스에서 구입할 수 있는 스페셜 패키지 창고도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페셜 패키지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소형이나 중형 창고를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꾸준히 스페셜 패키지를 하실 분들에 한해 대형 창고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테라바이트를 보유하신 분들은 창고와 창고 간 거리가 가까운 걸로 구입하시면 되고요. 오피스만 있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오피스와 가까운 창고를 구입하시면 되니 이 부분 역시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펜트하우스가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리노베이션은 제외고요. 펜트하우스를 구입했을 때의 이점은 카지노 스토리 임무를 방장으로 진행해서 방탄 파라곤을 얻을 수 있다 정도기 때문에 여유가 없으시다면 무리해서 구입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잘 생각해 보시고 구입 여부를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고급 아파트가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습격을 진행하시려면 꼭 있어야 하는 아파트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알타와 인테그리티 아파트를 추천드리고요. 구습격 엘리트를 도전하실 분들에 한해 북콩커 에비뉴 이공사오 아파트를 추천드립니다. 참고하셔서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동수단 할인 소식입니다. 레전더리 모터스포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페가시 템페스타 사십 퍼센트 할인, 페가시 리퍼 사십 퍼센트 할인, 바피드 FMJ 사십 퍼센트 할인, 페가시 오시리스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운전이 편한 차량을 원하시면 템페스타와 오시리스를 추천드리고요. 나머지 차량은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면 구입, 아니라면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워스톡 캐시앤캐리 할인 소식입니다. 인폰테 루이너 이천 딱 한 대만 삼십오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낙하산이 나오고 미사일이 발사가 되는 차량인데요. 사람마다 호불호가 많이 나뉘는 차량입니다. 지인분들께 부탁해서 한 번은 타보시고 구입 여부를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남부 산안드레아스 슈퍼오토스 할인 소식입니다. 방탄구루마 딱 한 대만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티에이 온라인을 시작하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구입해야 되는 차량입니다. 없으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옷가게에 가시면 상의, 후드티 탭에 반입반출에 포함이라고 적힌 의상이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번 둘러보시고 마음에 드는 의상이 있으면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무료 지급 아이템 소식입니다. 이번 주 지티에이 온라인에 로그인하는 모든 플레이어는 남색 줄무늬 파자마와 남색 줄무늬 스모킹 재킷을 무료로 지급한다고 하고요. 백 레벨 이상의 플레이어에게는 파란색 체크 스모킹 재킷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단, 파란색 체크 스모킹 재킷은 유월 십사일 이후 칠십이 시간 이내에 지급한다고 하니까요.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음료 역시 무료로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로 카지노 관련 소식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카지노샵의 의상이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한다고 합니다. 한 번씩 둘러보시고 마음에 드는 의상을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럭키휠 최고 보상이 변경되었습니다. 지난주 최고 보상은 트루페이드 네로 커스텀이었는데 이번 주는 오버플로드 엔터티 엑스엑스알로 변경되었습니다. 럭키휠 플레이가 가능하신 분들은 꼭 최고 보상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프라임 게이밍 소식입니다. 락스타 소셜클럽 계정을 프라임 게이밍과 연동하신 분들은 이번 주 지티에이를 플레이하시면 십만 달러를 지급받으실 수 있고요. 맥스웰 베이그런트 육십 퍼센트 할인, 캐런 설튼 클래식과 매머드 패트리어트 스트레치를 팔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식 중 가장 중요한 내용은 스페셜 패키지가 두 배 이벤트를 한다는 내용입니다. 뭐 카요페리코 습격을 하시는 분들은 누가 스페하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돈이 아닌 레벨업을 빠르게 하고 싶은 분들은 스페셜 패키지를 하시면 빠른 레벨업이 가능하니까요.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